힝. 올라가줘라. 안 올라가지.
근데 뭔가 이거 웃기지 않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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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뚝배기인 거 있는데.
감정 표현 나왔다며, 배그에서.
예, 일 번 옆에 저거 물결 저거 누르시면 돼요.
아, 물결이야? 오, 오, 진짜네.
예, 일 번 옆에.
아, 내가 차를 어디다 봐뒀지?
음, 템 너무 안 나온대?
어제 저 그쪽으로 갈게요.
예.
어, 차 여기 있다. 근데 차를 안 타도 될 거리.
그 뭐야.
아니, 아니야. 내리, 내리, 내리. 라면 먹고 싶, 라면 먹을까요, 말까요?
드세요. 먹고 싶으면 먹어야죠. 먹고 살자고 하는 건데.
그럼 돼지 되면 어떡해요?
어, 그래도 좋아해 준 사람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전 이쁘기 때문에.
어, 오 탄이 이렇게 안 나오나? 혹시 레드 도트 쓰세요? 뭐 레, 레드 도트 필요하신가요?
네!
예, 일단 레드 도트 몇 개 필요하세요?
네!
일단 한 필, 아, 하나만 있으면 돼요?
저 하나요.
그럼 하나 채.
아, 근데 지금 일단 내가 총을 주우러 다니긴 할 건데.
예, 예, 아니, 아니, 나중에 일단 가지고 있을게요. 가방이 저거 있으니까. 그 길 건너 파밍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아마. 제가 그쪽은 거의, 예, 그쪽은 거의 털었거든요.
아, 그래요?
잘해.
어, 렉 걸리는 거 봐.
혹시 배율, 배율은 있으세요?
아, 근데 그걸 낄 수 있는 총이 없어요.
총, 총이 없어요? 혹시 뭐 엠십육이라도 드릴까요?
에, 에.
그, 이쪽, 내가 어디서 봤지? 엠십육을? 아, 여기 엠십육. 이쪽 빙에.
어, 저도 주웠어요. 어, 아, 여기가 거긴가?
아, 예. 아, 이리 오실 거예요? 저기 이쪽으로 오실 거예요? 엠십육 먹으러?
아, 저 엠십육 방금 주웠는데 총알이 없네?
아, 그래요? 아, 아, 일단 제가 그럼 나눠드릴게요. 일단 필요하신 거 일단 얘기해보세요. 잠깐 이쪽으로 와보세요. 보자. 일단 레드 도트, 다음에 기데키, 다음에 일단 저도 이거 많이는 못 드려가지고 요렇게 드리고, 다음에 배, 배, 배율은 필요하세요?
아싸, 감사합니다. 저 배율?
네, 사배 놔뒀는데.
아니, 괜찮아요.
아, 그래요?
쓰세요.
아니, 아니, 피, 저 두 개예요. 사배, 팔배 두 개예요. 없으면 드세요, 없으면.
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음,
어, 자기장다. 으, 아까 거기 차 있었는데.
아, 힐템 한 번만 불러주실래요?
네, 잠시만, 뭐라고요?
아, 구상하고 진통제하고 에너지 드링크 몇 개 있으세요?
어, 구상 하나랑 에너지 드링크 하나요.
아, 저는 빵 이사.
아, 진짜요?
예, 제가 이따가 진통제 하나랑 에너지 드링크 하나 드릴게요.
왜요?
아, 나눠 먹는 거죠? <laughs>
<laughs>
아, 아까 삼 번님이랑 친구분 아니었어요?
아, 걔, 제 동생이.
아, 아, 동생이라고요?
네.
아,
싸가지가 없어요.
일단 피, 피 채우세요, 피. 어, 예, 잠깐, 잠깐, 너무, 이게 안 됐어.
감사합니다.
예. 그래, 빨리, 빨리, 빨리 타세요, 빨리.
감사합니다.
설마 죽는 거 아니겠지?
깜짝아, 아, 무서워.
만약에 통곡 있으면 그냥 바, 저, 강, 바닷가로 뛰어내리세요.
통금이요?
토, 아, 저거 여기 만약에 저기 있으면.
아, 나가야 되면요? 뭔 소리?
오.
와!
아, 죄송해요. 제가 운전을 잘 못해요.
아이.
여기 한번 파밍하고 갈게요. 털렸나 모르겠다.
네. 총알을 주면 될 것 같은데.
예, 그래가지고 여기 엠포 엠포 있다. 엠포. 이거를 삼십 발 드세요.
응? 네. 엠포가 더 좋아요?
예, 연사가 되잖아요. 연사가 되니까.
음. 음.
제가 엠십육을 겁나게 못 쏘거든요. 아, 안에 먹을 거 없어요. 빨리 오세요. 딴 집 가게.
에.
어, 그러지 마. 어, 안 돼, 안 돼. 뭐, 여기 저기 있을 수도 있어요.
아, 네.
혹시 차 소리 들리시면 바로 얘기해 주세요.
네.
어, 동생이랑 게임도 하고 좋다.
<laughs> 동생한테 조금 배웠어요.
예.
근데 걔도 별로 못해가지고.
하다 보면 늘죠.
맞아요.
혹시 수직 손잡이 필요하세요? 수직 손잡이 필요하세요?
어, 어,
아니, 없으면 <laughs> 필요하신 거죠. <laughs> 어가.
아, 그래요?
예, 그 파츠 넣어야 되니까.
네. <laughs>
아, 제가 물어보는 거는 그 뭐야, 제가 남는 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부담 없이 예 그러시면 돼요.
예.
예, 일단 일단 우리는 천천히, 예, 천천히. 여기 여기 여기. 예, 수직 손잡이. 아, 나 이거 버려야 되나?
감사합니다.
저희가 쪽수가 딸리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싸우는 쪽으로 가야 돼요.
아, 네.
이제 가시죠. 먹을 게 없다.
응.
좀 박복한데요, 우리? <laughs> 박복한데? 제가 여기서 한번 볼게요.
네?
어, 붙어 있으면 안 돼요. 그쪽 나무에 계세요. <laughs> 아, 시끄러. 어, 자기장 미쳤다.
왜요?
바로 앞이잖아요. 다은씨, 아, 다은님, 한,
어? 내 이름 어떻게 알았지?
한 요쪽, 요쪽으로 가 계세요, 요쪽으로.
어디?
요 핑, 핑, 핑 보세요, 핑.
어, 차 소리 깜짝.
아, 제 거, 제 거. 일단 차 집어넣어 놓으려고.
제가 갈 수 있을까요? 가다 죽을 것 같...
아니, 아니요, 아니요, 지금 없어요, 여기.
없어요?
예, 저기 없어요. 저기 없어요. 제 쪽으로 와보시겠어요? 일단 싸우는 것도 좋은데 보는 것도 공부가 되니까. 한 그 정도 위치에 어디 나무 뒤에 숨어 계세요.
여기요?
예. 제가 뒤는 보고 있을 테니까.
알았어요.
그 아이디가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렇게 쓰는 아이디가 좀 흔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그러니까 예, 저 같은 경우도 그렇게 쓰는 거 많거든요.
흔하다고요? 이름 영어로 쓰는 거? 한이에요, 그럼 이름이? 혜니?
한인은 아니죠.
한이?
아, 한인은 아니죠. 그냥 제 끝자리가 한자가 들어가서.
아,
그래서 저도 제 뭐야 이걸 뭐라 그래야 되지? 한글로 치는 걸 그렇게 아이디를 몇 개 만들어 봐서 어 그건가 싶어서 그냥 쳐봤어요.
아, 음,
그러니까 아 그런 거죠. 다음번에는 저희 무조건 싸워야 될 거야 막. 아까 이 집에 들어가 있을까?
아, 네.
아, 집에 들어가 있을까? 집에 들어가 있으면 좀 불리한데. 일단 다음 자,
배고파.
다음 자기장에 무조건 들어갈게요. 일찍 일찍 들어가서 자리를 잡아야지 그래도 뭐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알겠어요.
아, 왠지 저 걸릴 것 같더라.
차,
오세요.
타라고요?
예. 오우, 예.
어, 너, 너, 아, 깜짝이야.
오, 놀래라.
어, 거의 죽기 직전인데, 지금?
어? 뭐, 아, 저 차에 튕기셨어요? 일단 우리 뒤에 있고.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나 구상.
있어, 있어. 저한테 있어요, 저한테 있어요. 오세요.
아니, 저도 있긴 있는데.
아, 예, 예, 또 들어오세요. 아, 이거 말고, 붕, 아, 붕대, 아, 부, 그거 먹지 말고 붕대 받아요, 붕대.
어, 저 구상 있어요.
시간 많으니까. 붕대 다 먹어요. 그리고 드링, 드링크 드세요, 드링크. 드링크 여기 두 개 드릴게요. 드링크 드세요. 지금 싸우고 있거든요? 거리 백, 이백, 이백? 근데 보이지가 않는다? 와, 어떻게 총소리가 있긴 한데 보이지가 않노? 어, 보인다, 보인다. 일단 저희 뒤는 안 보이고요. 앞에만 보이네요.
작아. 아, 깜짝아. 어디 있는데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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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차.
차 타자고?
아니, 아니, 아니. 차 소리가 나길래. 저, 저 뛰온다. 아이씨. 여기 이 삼백오 방, 저 바위 하나? 기절. 뭐야, 여기, 어, 뒤로 갔어? 아, 우리 앞으로 가야 되네. 일단 나오세요. 나, 나와서 이리 가자, 이리. 저쪽에 삼백 엔더블유 방향이 있거든요.
네.
사배 놓고 쏘, 어, 쏘면서 오, 오시면 되겠다. 아, 안, 예, 지금 거리가 다 있으니까.
사배, 사배로요?
아, 이 거리 안 좋네. 아, 차 갖고 갈까? 일단 오세요, 오세요. 차 갖고 와야겠다.
지금 저희 이 대 이거든요?
아, 진짜. 어, 뭐야.
어, 어, 이리 가면 되겠다. 그냥 이리 가면 되겠다.
어, 어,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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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어, 어, 잠깐, 그냥 오세요. 그냥 오세요. 그냥 오세요. 그냥 오세요. 어디지?
네.
일단, 일단 차, 차 타세요, 차. 조심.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쏘지마, 쏘지마. 이 대 이, 이 대 이. 길 건너. 아, 나 위치를 제대로 못 봤어.
저 집 안으로 들어가 있으면 안 돼요?
아, 들어가셔도 돼요. 들어가셔도 돼요.
들어가서 봐도 되죠?
예, 들어가서 보셔도 되죠. 자기장이. 와, 미쳤다.
알아.
쟤네들 더 유리하다. 아, 어딘지 모르겠다.
수류탄이다. 어, 여기 총알 있다.
아, 큰일 났네.
왜요?
자기장이 우리가 너무 불리해요.
어, 진, 그렇네요.
아, 어떡하지? 빨리 오세요, 이리.
아, 주, 기다렸어요.
죄송해요. 잠깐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차, 저, 차 뒤로 와보세요. 제가 살릴 수 있으면 살려볼게요.
네네.
차 뒤로 오셨죠?
네.
좀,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차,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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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
어,
바로, 바로, 바로 빼세요. 바로, 바로. 바로 빼, 바로 빼요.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안으로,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이리, 이리.
아, 씨.
그리고 엎드리세요. 여기서 엎드려, 엎드려.
여기요?
아니, 아니, 더 가야 돼. 우리 더 가야 돼. 아유, 무조건 가야 되는데.
아씨, 아, 그냥 저, 그냥, 그냥 가세요. 할 수 있어요.
일 등 하세요. 파이팅.
어, 얘네 나 못 봤나 본데?
바보들. 얘네가 얘 못 봤대. 한 명 남았네? 우리가 이길 수도 있었겠다. 아, 아니, 수도 있었겠다.
아씨, 바보. 수고하셨습니다.
네.